또, 또 이건 뭐예요? 이건 뭐야?
금요일 아홉 시 삼십 분 이만 원. 임영웅 티. 임영웅 모습이
또 샀어?
티 있잖아.
인쇄된 영웅 티. 영웅이 어린 시절 사진이 티셔츠에 인쇄되어 있음.
아, 어린 시절.
어린 시절은 없어.
남...
아니, 근데 저 뒤에 임영웅이라고 굉장히 크게 써 있습니다.
이거 무슨 런닝맨의 임영웅 씨가 입고 나왔던 티인가요?
야, 근데 이걸 매일 입고 다닌다고 하니까
야.
응.
기특하네. 어떻게 이희정 선생님 요거 삽니까?
제가 저 티셔츠는 앞에는 아기를 안고 있을 것 같아서 싫고요. 어. 뒤에는 업고 있는 것 같아서 싫을 것 같은데 저렇게 막 써붙여가면서 이렇게
아하.
음.
하는 건 조금 저는 안 할래요.
아하.
아.
아, 근데 어, 많이 사네.
지금 다 임영웅 씨입니다.
그러게.
예.
칠월 팔일 만 이천구백 원 런닝머신. 신랑이 주로 사용하는 런닝머신 렌탈료. 처음으로 신랑을 위한
음.
신랑을 쓰는, 나 신랑 있다는 걸 깜빡했어.
소비가 나왔어요. 네. <laughs>
신랑이 있습니다.
아, 신랑이 있었네.
맞아요, 맞아요.
예, 신랑이 있어요.
어, 네.
깜빡했습니다. 칠월 구일 금요일 여덟 시 삼십사 분 오만 천 원 닭집. 저녁으로 만용 씨와 치맥. 우리는 사이좋은 부부. 남편이 크로마뇽처럼 털이 많아서 크로마뇽에서 만용을 따와서 애칭이 만용씨다라고 덧붙여 주셨네요.
아. 음, 센스 있네, 그지? 센스 있으네.
어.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애칭이
네. 저희 남편은 저한테 그냥 해돈 이렇게 불러요.
해돈?
네, 네.
왜요?
해정이 되지, 이렇게. 해정이 되지, 이렇게 해도.
아, 너무하시네. <laughs>
그렇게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요, 한 이십, 이십 년, 삼십 년 들어보세요. 그것 안 부르면, 네, 그냥 그렇게 불러요.
그냥 귀엽게.
박영진 씨는 애칭이 있어요?
저는 애칭이 있죠.
어.
아, 뭐라고?
제가 와이프 이럴 때 간니라 그러고요.
네.
네.
와이프는 저를 볼 때 이제 영니라고 그래요. 이름이 가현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빨리 부르면 간니.
네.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 영니 그러죠.
어?
간니, 영니.
여러분 엄청 귀엽게 하시네요.
귀엽게 하죠. 돈 드는 게 아니니까요.
어.
예. 백 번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돈 드는 거
예, 백 번도 할 수
아,
아니니까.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칠월 십일 날 쭉쭉 뭐 연금저축, 청약저축, 신랑보험, 내보험이 쭉쭉 나갑니다.
어, 삼십오만 원, 십오 예.
오, 나가야 되고.
그리고 같은 날 만 구천구백 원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신랑 월급 기념으로 오징어와 맥주 한 잔.
음.
야, 이런 소비는 되게 조금씩이네요. 맥주 만 원.
아니 근데 아까 임영웅 씨 콘서트 갔다 와서 그 임영웅 씨 얘기를 하려고 아까 뭐 치즈 사지 않았나요?
네.
그, 그쵸, 그쵸.
네네, 치즈 와인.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먹으러 갔죠. 예.
신랑이 월급을 탔는데 그냥 오징어 맥주가.
그러니까 지금 임영웅 우산보다도 작게 들었어요.
그, 그렇죠.
<laughs> 임영웅 우산이 삼만 원이거든요.
삼만 원인데?
심지어 임영웅이 좋아하는 메시 아르헨티나 스타일의 유니폼도 이만 육천오백 원이었어요.
음.
네, 맞아요.
이거보다 더 나갔었어요. 예.
아유, 예리하시네.
응?
칠월 십사일 수요일 한 시 이십삼 분.
이게, 이게 뭐야?
에,
뭐 칠만 삼천오백 원 명웅이.
어, 이게 뭐야?
이런 걸 줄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
임영웅 닮은 미니미 소민형.
이런 걸 줄여야 돼요.
인형의 이름은 명웅이.
어머.
아, 실제로 이런 게 있어요?
아, 이게 팬들분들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임영웅 씨 인형이래요.
아하.
이게,
저렇게 옷을 다 벗고
아.
그래서
있어요?
귀엽네, 귀여워요.
이게 임영웅 씨의 몸체 인형이 있고 거기에 입히는 옷가지들 또 사서.
예. 아, 인형도 있어요?
그럼요, 옷이 다 있죠.
아, 근데 인형이 칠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게 몸뚱아리만 칠만 삼천오백 원인 거예요?
예, 예, 지금 옷이 없어요.
네.
지금 다 벗겨져 있잖아요.
그렇게
옷은?
예. 예.
해서 그 바로 뒤에 한 시간 뒤에 만 팔천 원 명웅이 신발, 인형에게 신길 신발이 두 켤레.
아,
어머나, 그 저건 너무 많이 했다.
어머나가 나왔습니다. 어머나.
아, 근데 나 이거 저 소름 끼치는 게
응?
예.
이분이 영수증 밑장 빼기를 했네.
네.
지금 인형을 한 세 개 정도 사, 구입을 하신 것 같고요.
아하.
그다음에 이 다음 사진 보죠. 저 모자, 그다음에 저 별, 저기 초록색, 저 가방까지.
예.
어, 백팩.
네.
요거 흰색 신발 신었어요. 요거 땡겨보세요.
또 다른 신발이, 또 다른 신발.
다른 신발이네, 다른
어머, 그러네.
다른 신발이야!
신발이네.
그러네. 임영웅 씨 안 닮았어요.
자, 명웅이에게 그대라는 사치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거기 이런 게 문제인 거죠?
어.
임영웅 씨를 직접 실물로도 보셨고 좀 닮았나요?
네, 네. 안 닮았어요. 음. 저기 있는 얼굴이 저렇게 눈이 땡그랗고 저렇잖아요.
네.
임영웅 씨는 일단 까매요. 저렇게 안, 안 보여요.
아, 피부가, 그쵸.
네, 까매요.
예.
그리고 눈썹도 저렇게 탁 이렇게 선명하지 않아요. 근데 이 인형은 너무 귀엽네요.
음.
근데 어, 아니, 너무 그게 아니라 인형으로서는 귀여운데 너무 사치를 시켰어요, 아이를.
아, 선생님 무슨 얘기? 안 닮았지만 귀엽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분은 진짜 우리가 좀, 아, 그래요. 심정적으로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이분은 지금 전 다른 걸 떠나서 회초리 끊어와야 돼요.
그러게.
남편 운동화 본 적 있습니까? 지금 한번 확인해 보세요. 뒷굽이 다 달아있을 겁니다. 예.
자, 다음 칠월 십오일 목요일 열한 시 삼십삼 분 만 구천칠백 원. 이 년 전 왼쪽 전신마비가 와서 뇌검사를 받았더니 섬유근육 통증 진단을 받았음.
어?
어.
누가? 이분이?
예, 본인이, 예, 본인이.
본인, 아, 이건 본인이에요?
네네네.
지금은 영웅이 덕분인지 많이 좋아진 상태.
아, 근데 이, 에, 이러면은, 자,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고! 아니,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죄송한데 명웅이 신발 두 개 더 사세요.
아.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큰 역.
좋아졌다고 하니까 옷도 사시고. 예.
지금 자꾸 영수증이 들었다 놨다 하니까 우리도 말을 했다 안 했다가 바꿨다, <laughs> 지금.
네.
자, 자, 그래도 잡을 건 잡아야 됩니다.
맞아.
네.
임영웅 씨 덕분에 좋아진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분명히 돈을 안 들이고 가능하거든요. 우리는 지금 일억 오천을 보고 달려가야 돼요.
맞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영웅이를 보고 달려가는 게 아니라 일억 오천을 보고 달려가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자, 단단히 저희도 다시 마음을 먹고 한번 가볼게요.
자, 정신 바짝 차리세요. 네.
자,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로 넘어갑니다.
응? 이게 뭐야?
칠월 이십이일 뭔가 그림이 쭉 펼쳐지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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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요일 오후 세 시 만 원.
어, 어. 만 원?
톨게이트 비용.
예?
어디 멀리 갔다는 건데, 이거?
이것은 임영웅 성지 투어.
음, 어머.
서울에서 포천에서 을왕리 갔다가 고향까지.
아, 진짜?
있네요, 사진이.
여기 임영웅 씨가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알려진 그 돈가스집.
아니, 여기 학교도 있어요, 학교.
아, 여기 다녔다는 그 경복대학교.
아, 혼자 가신 게 아니네, 또.
저 파란색 옷 입고 있는 거 봐. 저거 다 그 티셔츠 입은 거 아니에요?
네.
맞아, 그러네.
아.
그 다음에 을왕리로 갑니다.
을왕리는 왜요?
을왕리 카페 사장님이
예.
어.
왜요? 사장님이 왜요? 뭐 임영웅 씨랑 뭐 친척분인가요?
사장님이 왜요? 형?
을왕리에 있는, 을왕리에 있는 모 카페 사장님이 임영웅 팬이라 굿즈를 사 모으기 시작하면서 임영웅 성지로 유명해짐.
사촌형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그냥, 그냥 다른, 다른 덕후의 집에 방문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톨비를 내시고 다녀오시고 나서 뭐 톨비만 썼겠습니까? 오만 원 주유를 했겠죠.
그쵸.
칠월 이십이일 저녁 아홉 시 사십팔 분 오만 원 영웅 굿즈, 임영웅 미스터트롯 경연곡 시리즈 미니 등신대 십 종.
이 뭐예요? 뭐요? 어.
음.
아, 등신대.
요거는 그러니까 요만하게 플라스틱으로 만든, 어?
예, 서 있는 거.
아니 근데 이거 사진으로 해도 되는데.
그렇죠. 잡지를 올릴 수도 있는데 이거 플라스틱 이렇게 만들어서 세워놓는 거죠.
네.
아,
자, 임영웅으로 시작해서 임영웅으로 끝나는 기승전 임영웅 영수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총 합계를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얼마예요, 도대체?
본인과 가족 지병 관련된 소비를 사십육만 칠천육백삼십 원을 하셨고요.
네.
임영웅 직접 소비, 임영웅 파생 소비 더해서 팔십일만 칠천육백팔십삼 원입니다.
아니, 가족이 쓴 것보다 지금 임영웅 파생 소비가 훨씬 많네요.
이게.